공모진 이만래 최영수 박충렬 변호사의 영남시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범호회 남성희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남북통일인권국민연합회 연사흥 독립운동정신 계승사업회 배한봉
드리겠습니다. 나라가 망한 지 4월 10일 중국 상해에서 남부 지역을 수년 동안 전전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대구 시민 여러분, 또 일일이 소개가 되었기 때문에 제가 유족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오늘 제100주년 일본 제국주의에 빼앗긴 나라를 되찾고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공화정인 한 정부로 정신적인 구심점 역할을 대한민국은 오늘날 대한민국은
우선 이걸 가지고 대구로 내려가 이만진 목사.
살던 고향.
관리를 하고 있어. 이것이.
자손 만대에 고하야 민족 자존에 되어 만세를 외칩시다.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수고하셨습니다.